방금 내 앞에서 뭐야, 사람이 죽었어. 사람이 죽었다고요, 지금 사람이.
사람이 죽었어요.
하면 제가 밀려요. 타워가 다 죽었을 겁니다. 이것이 3타워 제거하는 1, 2, 1, 2. 도착했어, 친구들아. 하나 붙여놓고. 아, 나 미안해, 미안해, 형님 미안해. 미안하다고, 미안, 형님 미안하다고. 도망쳐. 아. 아. 나 또 밑에, 나 죽을 뻔했다. 나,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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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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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 마, 나, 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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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 맞고 죽어. 비 맞고 죽는다고, 비 맞고 죽는다고, 비 맞고 죽어요, 살려주세요. 아이씨, 진짜, 이씨. 바닥칠이 안 돼 있어가지고 도망갈 수가 없어. 아니, 바닥칠이 안 돼 있어가지고. 바닥칠이 안 돼 있어가지고, 이씨. 이거 나 승리 써야 되는데 뭔가 애들이 안 지켜줄 것 같은데? 이거 승리 못 쓸 것 같은데요? 애들이 너무 많은데요, 주변에? 애들이 아무도 안 지켜줄 것 같아요. 어떻게, 무서워요. 봐봐요. 저 안 지켜주잖아요. 안 지켜주잖아요. 애들이 스팅레이를 아무도 안 지켜준다고요. 아, 스타트가 어깨면 꼭 애들이 어깨를 한 명이 푸시러 가던가 아니면 또 내가 가잖아? 다 같이 간다. 이래서 짜증나는 거예요, 여러분들. 차라리 내가 가면 아무도 안 가면 좋겠거든요. 근데 굳이 또 내가 또 어깨를 하나, 저거는 무조건 한쪽만 부셔야 돼, 한쪽만. 무조건. 그러니까 무조건 한쪽만 부셔야 돼, 저거는. 아니, 저거 두 개 왜 부시냐고, 얘들아. 아니, 제트팩을 굳이. 아니, 저 어깨를 잡겠다고 제트팩을 빼고 있는 저 판단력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? 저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 또 나왔잖아. 아니, 어깨 리필됐잖아. 이건 무슨 의미가 있는 거야? 대체? 아니, 대체 저 친구의 제트팩은 무슨 의미가 있는 거죠? 와, 곰 쌓인다. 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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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리리리리리리 리리리자로 끝나는 말은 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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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리리. 도망철 도망철 도망철. 비가 너무 많아요. 비가 너무 많아요. 더 비 맞으면 죽어요. 비가 너무 많고요. 비 맞으면 죽어요. 이용.
타코야끼에게 집게 들어간 거 짱 맛있어요.
안에 게 집게 들어간 거 짱 맛있다고요? 타코야끼 안에 게 집게가 들어간다고요? 그런 타코야끼가 있습니까? 그게 왜 타코야끼야? 게 집게 들어있으면 그거는 게 집게 튀김이지. 게 집게 부침개. 그게 왜 타코야끼죠? 그게 왜 타코야끼냐고요? 말해보세요. 한번 반박해보세요.
축제 때 판 거라.
축제 때 팔았던 거라고요? 그거는 야매입니다. 야매 요리. 그거는 정식 요리가 아니라고요. 야매 요리라고요. 얘랑 뭐야, 순간 방금 내 앞에서 뭐야, 사람이 죽었어. 사람이 죽었다고요, 지금 사람이.
사람이 죽었어요.
사람이가 죽었다고요.
저기 죽었어요. 저 자식이 사람을 죽였다고요. 저 자식이 사람을 죽였다고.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.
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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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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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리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방금 백 샷. <laughs> 이거 사실 곡사 봤냐 크리스찬? 봤냐 친구? 얘 곡사라는 거야 친구야. 봤냐고 방금. 어? 또 어깨 얘들아 어깨래 가. 니나 부셔 가라. 하층민들 가라. 포켓몬들 피카츄 출동. 역시 나의 포켓몬들 좋구만. 야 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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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비비비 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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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 아 뭐야 머리 갑자기 왜 위로 올라와 왜 이 친구. 아 이 친구 방금 오토바이가 밀었어요. 머리는 덩치에 비해 귀여운 짓을 많이 한다고요? 근데 그건 머리가 한 게 아니라 오토바이가 밀었다니까요. 오토바이가 머리를 밀어버렸습니다. 은근히 머리 잘 밀리거든. 덩치는 겁나 큰데 애가 가벼워. 은근히. 은근히 밀면 밀려요 그냥. 뭔가 덩치는 산만한데 그 애들이 그냥 밀면 밀린다. 그 덩치로 애가 밀린다. 저번에 밀려가지고 물에 빠졌잖아 우리. 응? 그것 개꿀잼이었지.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.
아니 나는 왜 죽었어? 아니 나는 저 쟤네들 살려주러 간 건데 지금 나? 아 나 얘네들 살려주러 가고. 너 일로 일로 와 일로 와. 제발. 아씨. 아 잠깐만. 아 비마. 야, 나 죽어. 야, 나 꼈어. 뭐야? 아니 여러분 저 안 움직여요. 뭐야 이거? 아니 나 왜 안 움직이냐고 <laughs> 짜증나게. 여기 꼈다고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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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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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뭔데 요거 저거 대체 왜 껴야 되는 거야 내가? 무서웠잖아. 호프는 너무 무서웠어요. 너무너무 무서웠어요. 너무 무서워. 공포 게임이었다. 아 우산 뒤로 빠져야 되는데. 아 근데 우산 아우 진짜. 야, 뒤로 빠졌으면 얘 앞으로 더 오는데 이러면 알 먹기 힘들잖아 얘들아. 아니 왜 이렇게 앞으로 와가지고 저 알 버리 못 먹잖아 저거. 아니 저 알 3개 못 먹는다니까 버려야 되잖아. 아 답답한 친구들 진짜. 저 알 3개 너무 아깝다. 하지만 타워 잡으러 가면서 먹는다면 이러면 이제 recycle이 가능하거든요. 재활용. 버릴 뻔한 걸 다시 쓸 수 있어요 여러분들. 이것이 바로 아나바다 운동이라는 거예요.
아나바다.
아껴 쓰고 나눠 쓰고
아껴 쓰고 나부터.
안돼. 건물 쌓인다 얘들아. 꼬리 뭐야 꼬리 어떻게. 그대 듣고 있나? 뭐 아니 올라갈 수가 없어. 아니 실례가 안 된다면 여기 알 좀 넣어도 되겠습니까? 실례가 안 된다면 지금! 아, 뭐 어디가 뭐해?